예, 오늘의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FOMC 회의 결과 뭐 예상치대로 나왔고 구월 금리 인하 가능성 높다라는 평가를 받으면서 증시가 강하게 올라갔고요. 특히 반도체주가 크게 올랐습니다. 엔비디아가 무려 십이 점 팔 퍼센트나 급등을 해서 지수를 끌어올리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요. 한국 관련 지표는 엠에스시아이 한국 지수가 삼 점 일오 퍼센트 올랐고 야간 선물은 영 점 팔이 퍼센트 올라서 장 초반에 지수가 뭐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것으로 일단 보여집니다. 다만 이제 시장에서 주포와 주도주가 없거든요. 뭐 기술적 반등 이상의 흐름을 만들어내려면 주포와 주도주가 없는데 이제 어떤 형태로 등장하게 될지 뭐 이 부분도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미증시는 다우보다는 에스앤피 오백이 그리고 나스닥이 더 많이 올랐잖아요. 주요 기술주들이 크게 올랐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죠. 어, 그동안에 러셀 이천 지수가 되게 크게 올라갔었는데 금리 인하가 사실상 유력해졌다라는 어떤 평가 속에 오히려 나스닥이 더 많이 올라갔다라는 점은 좀 주목해 볼 만하죠. 그러니까 시장이 중소형주 쏠림 현상에서 조금 반전이 되고 있구나라는 걸 보여주는 거고, 오늘 같은 경우는 뭐 지수 이 점 육사 퍼센트 나스닥이 급등을 했는데 시가총액 상위 보면 엔비디아가 십이 점 팔 퍼센트나 급등을 했고 테슬라가 사 퍼센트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상 엔비디아, 메타 이런 어떤 에이아이하고 연결고리가 있는 종목군들과 테슬라가 지수를 끌어올린, 예, 그런 하루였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일 퍼센트 빠지긴 했지만 이 시간외에서 어저께 출발할 때 실적 발표하고 나서 마이너스 칠 퍼센트로 출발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상당히 끌어올려진, 예, 낙폭이 상당히 만회가 된 그런 상태로 마감이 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시장이 올라갈 수 있었던 건 첫 번째는 FOMC 회의. 예, FOMC 회의에서 우선 금리는 동결을 했습니다. 그런데 내용이 몇 가지가 지난 회의하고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이 퍼센트 향한 일부 추가 진전이 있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됐는데 원래 지난 회의 때는 이 퍼센트 향해 가고 있는 확신이 필요하다 이거였거든요. 근데 확신이 필요하다라는 것이 일부 추가 진전이 있었어 이렇게 바뀌었고, 그리고 연준은 최대 고용, 물가 이 퍼센트 달성 두 가지가 목표다 이렇게 언급을 했거든요. 근데 지난 회의 때는 고용 이야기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위험 이, 이쪽에만 집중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투자들이 생각하기에 어, 고용을 언급했네. 근데 최근에 실업률 높아지고 있고 고용시장이 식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 고용시장을 방어하기 위해서 금리를 내리겠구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석을 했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제 파월의 회견이 진행되면서 국채금리 빠지고 증시는 더 올라가고 이런 모습을 보이는데, 이번 회의 때 어, 금리를 어느 경우에 인하할지, 어느 조건이 되면 금리를 인하할까 이런 거 논의를 했다. 물론 이제 이번 회의에는 다수가 동결을 지지해서 금리 동결했지만 어쨌든 이번에도 인하하는 어떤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 이렇게 이제 코멘트를 했고요. 그러면 이제 조건이 충족되면 구월에 금리가 내려가는 거잖아요. 그럼 어떤 조건이냐? 인플레이션 흐름, 지금의 성장, 고용의 흐름이 유지가 된다라면 구월에 금리 인하를 논의할 수 있어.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 지금 와서 갑자기 고용이 튕겨 올라간다든가 인플레이션이 갑자기 확 올라간다든가 그럴 가능성은 낮거든요. 물론 이제 최근에 중동 사태 때문에 국제유가가 살짝 튕겨 올라가긴 했지만 유가가 뭐 어마어마하게 튕겨서 올라갈 가능성은 현재로서는 그렇게 높게 보진 않기 때문에 아, 구월에 금리 내리겠구나 이렇게 투자자들이 판단하게 된 거죠. 그리고 또 중요했던 게 경제에 대한 인식. 그러니까 경제가 나빠져서 금리를 내리는 거면 주식시장에는 안 좋은 게 되거든요. 근데 그 경제 자체는 견고한 수준으로 확대되고 있다. 뭐 경착륙 가능성 별로야. 이렇게 언급을 했거든요. 그래서 국채금리가 뚝 떨어지고 십 년물 금리가 이렇게까지 뚝 떨어졌고 그리고 증시는 상승하고 이렇게 이제 반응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근데 이제 첫 번째 금리 인하 이후에 육 개월 동안 증시가 어떻게 됐나 이제 살펴봤더니 대체로 증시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보면 다섯 번 오르고 두 번 빠졌잖아요. 그래서 증시는 금리 내리고 나면 한 육 개월 정도 증시가 올라간다 이렇게 있는데, 다만 이제 그런 거 있죠. 그러니까 경기 침체 때문에 올리냐, 경기 침체 아닌 상태에서, 아, 저 경기 침체하고 맞물려서 금리를 내리는 거냐, 아니면 경기 침체하고 상관없이 금리를 내리는 거냐에 따라서 주식시장의 반응은 다르거든요. 근데 파월 의장이 경기 침체 가능성은 사실상 차단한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아, 이번에 어쨌든 큰 흐름으로는 증시가 올라가겠구나 이렇게 이제 투자자들은 판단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도체주가 워낙 강했죠. 그러니까 에이엠디 효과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기업에서 에이아이 계속 투자할 거야, 데이터 센터 계속 투자할 거야 이렇게 또 코멘트를 했잖아요. 그러면서 투자가 축소가 될 것이다라는 우려가 있었는데 그게 이제 희석이 됐죠. 그래서 엔비디아가 무려 십이 점 팔 퍼센트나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그러니까 중국 수출 규제 뭐 이런 이슈가 제기가 되긴 했지만 어쨌든 워낙 반도체주가 강하게 올라가다 보니까 칠 퍼센트 이상 이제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어, 중국 수출 규제에서 동맹국들, 뭐 네덜란드, 우리나라 이런 동맹국들은 제외한다, 이렇게 면제해 줄 것 같다 수출 규제에서, 이런 어떤 보도가 있었죠. 그래서 에이에스엠엘이 또 오늘 거의 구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하는, 예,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오늘 반도체가 워낙 강하게 올라갔어요. 이게 이제 그 에스앤피 오백 대비 상대적으로 반도체가 얼마나 강했는지 이거를 이제 보는 건데 거의 뭐 일 년 만에 최대로 올라갔잖아요. 그리고 반도체가 이렇게까지 이제 강세 보인 거는 사례상 그렇게 흔하진 않습니다. 아마 역대 십 위권 정도 될걸요. 오늘 지수 대비 반도체가 더 강하게 올라갔던 게 역대 한 십 위권 안쪽으로 들어갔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반도체가 전체적으로 시장을 끌어올렸던 하루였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워낙 그동안에 많이 빠졌으니까 또 이제 거기에 따른 반발 매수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감 후에 실적 나온 메타도 실적과 가이던스를 긍정적으로 제시했고 또 투자 계속 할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코멘트를 했거든요. 그래서 시간외에서 어, 지금 오 퍼센트 메타가 또 추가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것도 특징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경제 지표 중에서는 민간고용 지표를 주목했거든요. 에이디피 민간고용, 그러니까 사람이 얼마나 취업되고 있는지 가늠하는 거죠. 근데 계속 내려가고 있고 예상치도 하회했습니다. 그리고 임금 상승률도 제법 이제 내려가고 있는 그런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결과 역시 어, 구월에 금리 어쨌든 내리겠구만. 예, 그리고 금리가 내려가겠구나. 예, 그래서 단, 이제 국채금리도 빠지고 구월 인하 가능성도 높이고, 그러니까 이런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면서 이제 또 지수 상승에 부분적으로 일조를 하는, 예, 그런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시장이 워낙 많이 빠졌었거든요. 그러니까 나스닥 백이 그동안에 작년도 이제부터 보면 한 번에 조정 사이클에 보통 한 짧게는 그러니까 칠 점 육 퍼센트에서 세게 나올 때 한 십 퍼센트 후반, 십 점 팔 퍼센트, 그러니까 십 퍼센트 후반이 아니라 한 십 점 팔 퍼센트 정도 조정이 나왔었는데 이번에 구 퍼센트 넘게 빠졌었거든요. 근데 뭐 대략적으로 보면 한 일 퍼센트 더 빠지면 이번 조정 사이클도 마무리될 것 같아. 뭐 이렇게 투자자들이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코스닥 보여드리면서 코스닥이 올해 조정 사이클이 보통 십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 정도 끝났고 이번에 조정 사이클이 구 점 육 퍼센트였다. 그래서 지금 코스닥도 그 정도 비슷하게 되면 이제 좀 반발 매수 유입되지 않을까, 뭐 그런 이제 데이터 보-, 설명드린 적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투자자들 같은 경우도 나스닥 백이 구 퍼센트 넘게 빠졌으면 추가 조정은 일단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차에 이런 재료들이 나오면서 이제 올라갔던 것 같습니다. 근데 어제 우리 증시 같은 경우는 사실은 좀 왜곡된 측면도 있죠. 그러니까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두 종목이 이십육 포인트를 올렸거든요. 그러니까 지수 상승폭의 거의 팔십 퍼센트를 딱 두 종목이 끌어올린 거예요. 그러니까 뭐 시장이 좋았다기보다는 이제 반도체가 좋았던 이제 그런 하루가 됐던 거죠. 그러니까 반도체 관련된 뉴스가 워낙 많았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어제 막판에 더 올라갔었던 거는 이 뉴스가 등장을 했죠. 로이터에서 뭐 우리나라, 일본, 뭐 네덜란드 이런 동맹국들은 중국 수출 규제에서 좀 면제해 줄 것 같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코멘트를 했거든요. 물론 이제 오늘 좀 약간 좀 의식이 되는 뉴스도 없잖아 있었어요. 그러니까 중국에 대해서 에이치비엠 수출을 규제할 것 같다, 이런 보도가 있긴 했거든요. 그래서 뭐 이걸 어떻게 이제 반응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오늘 반도체가 워낙 많이 올라가서 어 이제 영향을 줄 가능성은 있죠. 그러니까 그 이게 왜 중요하냐면 주포와 주도주가 필요하거든요. 지금 증시를 보면 주포와 주도주가 없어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이 이틀 연속 매수를 한 게 마지막에 칠월 십일일이었잖아요. 십일, 칠월 십일일 이후에 외국인 자체가 매도 우위였고 이틀 연속 매수 자체가 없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매수하는 건 시장에서는 큰 도움이 안 되죠. 그러니까 예탁금이 폭증할 때는 개인 투자자들 매수가 지수에 영향을 주는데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개인이 아닌 외국인들의 연속 매수가 필요한데 코스피는 그게 없었고, 코스닥은 이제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가 들어온 게 특징인데, 다만 보시다시피 기관의 매수가 특정 종목에 좀 집중되어 있는 그런 경향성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알테오젠을 비롯한 일부 제약바이오주들, 그다음에 에코프로비엠 여기에 이제 좀 집중이 되어 있어서 기관이 고르게 매수한다라기보다는 그냥 제약바이오 일부와 이차전지 일부만 골라서 매수한 거라서 이렇게 기관이 시장을 끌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지는 못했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번을 계기로 외국인들이 매수를 강하게 해주면서 또 지수 자체를 아 이제는 지수는 안 빠지겠구나 이런 믿음을 심어줄 수 있는 그런 주도주군이 등장을 하는지, 그러니까 뭐 지금 FOMC 회의도 끝났고 주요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도 거의 이제 노출이 된 상태잖아요. 그래서 이걸 계기로 좀 변화가 생기는지. 근데 원래 외국인들이 또 휴가 가는 시즌이긴 한데 휴가 가도 어쨌든 매수 기조 자체는 유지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기조가 나오는지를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시장을 좀 정리를 해보면 FOMC 이후에 이제 국채금리가 빠졌고 반도체 올라갔고 달러 인덱스도 빠졌고, 그러니까 이거는 신흥시장에 되게 유리한, 특히 우리 증시에 유리한 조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재료 노출 피크로 볼 거냐, 재료 노출에 이제 이제부터 안도감으로 바뀌게 될 거냐, 외국인들과 주도주의 등장으로 가늠해 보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이제 반도체 강세를 보이는데, 물론 이제 중국 제재, 에이치비엠 관련된 중국 제재설이 나와서 이게 약간 외식되는 건 있지만, 뭐 중요한 건 어쨌든 반도체주는 수급이거든요. 그러니까 수급에서 이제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거라서 외국인들이 종가까지 계속 매수를 해주는지, 그 다음에 이제 국제유가가 이제 급등을 하고 엔달러 환율이 빠진 거는 이제 경계 요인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유가가 오늘 오 퍼센트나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중동 사태 이제 걱정 이런 것들이 제기가 되면서, 그리고 일본이 금리 인하하면서 오늘 엔달러 환율이 백오십 엔까지 빠졌어요. 그래서 오늘 만약에 근데 정규 시장에서 엔달러 환율이 여기서 더 빠져버리면 투자자들이 어 이거 또 엔캐리 걱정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장중에 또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지금은 외국인들이 컴백하고 대형주가 지수를 리드하고 이런 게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런 게 만들어져야 이제 워낙 지금 과매도 상태에서 지금 세 달 가까이 두세 달 정도가 지금 내려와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과매도인 걸 알면서도 매수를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구도에 좀 변화를 만들어줄 필요가 있죠. 그래서 오늘 주포와 주도주의 컴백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어저께 증권사 자료 중에서 좀 어, 이거 되게 재밌다 싶게 본 게 있어서 보여드리면, 십 년 전하고 지금하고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의 시가총액 비율, 이거 보면 십 년 전에는 삼성전자가 일 등, 아이비엠이 이 등, 티에스엠씨가 삼 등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엔비디아가 육십일 퍼센트예요. 그리고 티에스엠씨가 십칠 퍼센트. 그러니까 두 종목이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 시가총액이 되죠. 그러니까 이게 두 종목이 오르고 나머지가 빠진 게 아니라 두 종목이 많이 오르고 나머지는 조금 오르고, 그러니까 이런 결과 때문에 이렇게 된 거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게 뭐 이거 보면서 어, 엔비디아에 투자해야 되는 거야 이런 것도 있지만, 엔비디아의 어떤 사업 자체가 활성화되면서 관련된 주변 기업들의 주가가 또 강세를 보이는 그런 측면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항상 볼 때, 아, 이런 어떤 데이터를 볼 때 이제 하나 그 다음 스텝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가 오늘 올라간다 그러면 삼성전자에 대한 기대 수익치가 십 퍼센트라면 삼성전자하고 연결고리가 있는 어떤 파생되어 있는 종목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기대 수익치는 더 올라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이제 그런 부분들을 염두에서 어떤 게 제일 빠르게 반응하는지, 왜냐면 삼성전자도 주변주가 되게 많잖아요. 뭐 전공정, 후공정도 있고 파운드리도 있고, 예를 들면 에이치비엠 만약에 한다면 그쪽도 있고 등등의 어떤 여러 가지 또 모바일도 있고 있으니까 이제 그런 쪽에서 어느 쪽이 제일 빠르게 반응하는지 이런 것들도 시나리오 그려놓고, 이제 그 시나리오 그려놓은 상태에서 어 이게 먼저 반응하네, 그렇게 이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미리미리 좀 공부해 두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자세한 시장의 반응은 다음 방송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방송 구독하기 그리고 이제 좋아요, 예, 꼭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